안녕하세요. 오늘의 사연은 한 신랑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부인이 불륜행위를 하였는데도 뻔뻔스럽게 나오는 바람에 눈에는 눈으로 갚아주셨다는데요. 어떤 사연을 보내주셨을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학창시절 때 공부를 잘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옛날에 어떤 왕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건 확실히 기억하고 있습니다. 아마 함무라비 법전이었던가요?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확실히 이 말은 진리인 것 같습니다. 제 와이프의 막장 행각에 이 방식으로 그대로 갚아주었으니까요. 죄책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제가 아니라 와이프가 먼저 시작했으니까요. 원래 무슨 일이든 먼저 잘못한 사람 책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시원한 기분으로 이혼을 준비할 생각입니다. 먼저 저와 제 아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내도 아니고 그냥 개 같은 년이라고 부르고 싶기도 하지만 지금은 아내라고 칭하겠습니다. 저와 아내는 결혼한 지 5년이 조금 넘었습니다. 군대 다녀오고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여 1년쯤 되었을 때 아내와 결혼을 하였습니다. 처음 만난 건 군대 다녀온 직후였으니 3년 정도 교제를 하고 결혼을 했던 것이죠. 사회생활은 아내가 좀 더 빨리 시작했습니다. 제가 취직하려 할 때 동갑인 아내는 먼저 졸업하고 취직을 한 상태였으니까요. 군대에 안 갔지만 시간을 낭비하지는 않고 빨리 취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사회생활 경력도 아내 쪽이 좀 더 깁니다. 월급도 조금 더 많이 벌고요. 그래서 저를 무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대놓고 저를 무시하지는 않았어요. 다만 결혼 전후로 가끔 이런 언동을 하기는 했습니다. 자기는 이런 것도 몰라? 내가 회사에 다녀도 더 오래 다녔잖아. 내가 잘 알아. 전부터 아내는 저를 은근히 낮추어 보는 언행을 종종 펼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정도가 심각하지는 않았어요. 심각했다면 애초에 제가 그 사람이랑 같이 살 생각도 안 했을 테니까요. 누구에게나 있는 몇몇 사소한 결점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고 신혼생활 무사히 잘 보내고 결혼 5년차, 교제까지 합치면 8년 가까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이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 서로에게 열정이 좀 식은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. 흔히 말하는 권태기가 우리 부부에게도 찾아온 줄 알았죠. 무엇보다 아내가 절 대하는 태도가 갈수록 건성건성이 되어갔습니다. 싫다고는 안 하는데 절 대하는 말투나 눈빛이나 행동거지가 점점 성의가 없어지더군요. 예를 들어 우리 집안에서는 항상 가사를 절반씩 나눠서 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가사 맡은 날은 그나마 깔끔한데 아내가 맡은 날은 영 좋지 않더라고요. 요리에도 저는 밥솥에 밥을 하면 아내는 즉석밥 데워주는 수준의 차이였습니다. 좀 섭섭해서 제가 한마디 할 때마다 아내는 늘 이렇게 받았어요. 내가 자기보다 회사 경력이 더 많잖아? 그래서 책임도 더 크고 더 바쁘다고. 자기가 일이 더 많고 바빠서 제게 소홀히 한다는 말이었죠. 이 말대로 정말 아내가 저보다 회사 일이 많고 바빴냐고요? 제가 보기에는 안 그랬습니다. 출근 시간도 비슷하고 출퇴근 시간도 비슷한데 퇴근은 항상 제가 늦었거든요. 제가 퇴근하면서 어디 놀다 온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아내의 태도가 좀 더 서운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하지만 서운할지언정 권태기 이상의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오기 전까지는요. 당신 와이프 우리 직장 누구누구 씨랑 바람 피우고 있다. 존댓말도 아니고 반말로 이런 문자가 왔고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했습니다. 증거도 없이 문자만 한 통 달랑 온 거라 처음에는 일종의 보이스피싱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생각을 하면 할수록 찜찜함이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작정하고 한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. 이 분야의 전문가들을 고용해서 알아보니 며칠 만에 나오더라고요. 아내란 인간, 그리고 누구누구 씨. 두 인간이 같이 놀았느냐는 모습을 몇 장이나 찍었습니다. 간 곳도 다양하더군요. 척 봐도 싸구려 같은 모텔부터 근사한 호텔까지요. 그렇게 모텔이나 호텔 간 날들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외박한 날과 일치했습니다. 아내가 바빠서 외박한다는 말을 믿은 저 자신이 정말 멍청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저는 날 잡아 증거 자료를 들고 아내에게 집어던지며 화를 냈습니다. 이게 무슨 짓이야? 조만간 애도 가지자고 한 사람이 이딴 짓을 해? 처음에는 입 꾹 닫고 있던 아내가 이윽고 소리를 지릅니다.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지. 뭐라고? 그걸 말이라고 짓거리냐? 뽑냐? 아니 꼬우면 너도 바람 피우면 될 것 아냐. 내가 다 넘어가 줄 테니까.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빌었어도 용서해 줄까 말까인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 속이 뒤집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날부로 아무 일 없다는 듯 자기만의 삶을 꾸려가는 겁니다. 양심 있으면 우리 아파트에서 나가기라도 할 텐데 그렇게도 안 하고요. 너무 화가 났고 속이 뒤집혀서 바로 이혼할 생각도 했습니다. 하지만 바로 이혼하는 것만으로는 속이 안 풀릴 것 같았어요. 그러다 좋은 방법을 하나 떠올렸습니다. 아내가 정말 바퀴벌레보다 싫어하는 여자친구가 한 명 있어요. 아내가 제게 뒷말한 것 절반이 그 여자 이야기였을 정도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외모도 괜찮고 여러모로 멀쩡해 보이는데 아내로서는 세상에서 제일 재수없고 혐오스러운 종자였다던가요. 하필 그 여자가 장모님의 친한 친구 딸이라 싫어해도 종종 얼굴도 봐야 한다고 했어요. 저는 일단 그 여자에게 접근했습니다. 다행히 그 여자는 아직 솔로더군요. 저는 그 여자와 교제하면서 아내 이야기를 꺼내보았습니다. 아내 싫어하는 건 그 여자도 마찬가지더군요. 그래서 저는 아내가 바람 피웠다는 이야기도 하고 복수에 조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그 여자도 마침 홀몸이고 제 아내에게 골탕 먹여줄 수 있다는 말에 그대로 받아들이더군요. 그렇게 우리 남녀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. 이런 말 하기는 조금 부끄럽지만 속궁합도 그 여자 쪽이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몇 번 서로 즐기다 그 사실을 아내에게 슬슬 풀었습니다. 처음에는 자기가 늘 씹던 그 여자가 사실 좋은 사람이라고 썰을 풀었습니다. 그리고 기회를 봐서 자기보다 밤일도 더 잘한다고 했죠. 그 말을 듣더니 아내가 눈이 뒤집힙니다. 지금 그년이랑 잤다는 이야기 하려는 거야? 그래, 사진도 찍었는데 볼래? 저는 아내에게 사진도 보여주었습니다. 물론 잠자리 사진은 안 찍었고 그 직전에 호텔방에서 서로 가운만 입고 와인 마시던 사진을 찍었고 그걸 보여주었습니다.
아내 눈이 뒤집어져요. 아내가 제 뺨을 때리기에 저도 아내 뺨을 때렸습니다. 그렇게 서로 뒹굴고 싸우고 난리를 벌였는데 여자인 아내가 절 힘으로 이길 수 있나요? 결국 저한테 얻어맞고 뻗은 아내에게 제가 못을 박아주었습니다. 네가 먼저 시작한 거야. 아내가 악에 받쳐 소리치더군요. 야 이 새끼야, 간통의 폭력에 다 고소해버릴 거야. 마음대로 해. 내가 전에 찾았던 간통 증거 자료 나도 다 가지고 있거든. 그리고 지금도 네가 프라이팬으로 때린 여기 피도 나지? 다 같이 간통으로 이혼하고 다 같이 폭력으로 사이좋게 감옥에 가도 가자. 더러운 년아. 이렇게 저는 당한 것을 시원하게 갚아주었고 부부관계야 뭐 완전히 파탄이 났습니다. 아내는 제 꼴도 보기 싫다면서 집 나갔고요. 내년 초에 이혼하기로 합의도 본 상태입니다. 이제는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도 별 관심 없어요. 그저 이어질 이혼 재판에서 제 재산을 지킬 생각을 하기도 바쁘거든요. 둘 다 사회생활도 하고 재산도 공동명의가 많고 혼인 파탄도 비슷한 책임이 있으니 재산 분할은 반반으로 될 거라고 법무법인에서 말하더군요. 그 정도면 만족합니다. 당한 건 확실히 갚아주었으니까요. 네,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내의 바람에 맞바람으로 복수한 남편분의 사연이셨습니다. 어떤 경우에는 당한 방식 그대로 복수하는 게 최선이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가 아닐까 하네요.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